안녕하세요. 츄츄쌤이에요. 오늘은 블루블랙 염색을 하면 어느정도 색감이 표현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 고객님은요, 뿌리가 이렇게 자라나는 게 싫어서 어둡게 염색을 원하셨어요. 지금 위쪽이랑 끝쪽에 레벨 차이가 나는데요. 블루블랙은 어둡거나 밝았을 때 표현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끝쪽이 밝기 때문에 블루블랙의 느낌을 표현하실 수 있는 상태예요. 짜잔! 어때요? 위쪽은 블랙의 느낌이 강하지만 밑으로 갈수록 블루의 느낌이 나타나죠? 여기는 지금 실내 조명이라서 블루 느낌이 덜하지만 자외선에 나가면 블루 느낌이 더 강하게 나실 거예요. 블루블랙의 느낌 기억해주세요.